연으로 따졌을 때 순이익이 한 얼마 정도라고 예상하세요?
4천에서 한 5천만 원? 우리가 이제 모를 키워서 벼를 베는 것까지 120일을 잡아요.
1년 중에 4, 5달만 일을 하신다는 거죠, 직접적으로.
그렇죠. 벼농사는 그래요. 벼농사는 이제 농협이라는 게 있어서 농협에서 위탁 판매를 해주고 있고 정부에서 수매를 해줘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 이제 벼농사 지신다고 해서 제가 찾아왔거든요.
논으로서는 한 15,000평 되고요.
네.
네, 밭은 한 3,000평 되고요.
여기 혹시 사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저는 여기가 고향이에요.
혼자 다 하세요?
보통은 저하고 제 처하고 하고 있고요. 다 기계화 작업이다 보니까 많은 인원이 필요하진 않고요.
우리가 귀농 귀농 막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사실 사람들이.
네.
벼농사로 귀농하는 사람은 제가 본 적이 거의 없거든요.
네, 그런 것 같아요. 일단 투자비가 많이 좀 들어가겠죠. 보통 농값이 평당으로 계산하면 지금 이 앞에 있는 땅들 거의 한 15만 원, 16만 원에 매매가 돼요. 이 앞에 있는 게 2,400평인데 3억이 뭐야.
3억 5천에서 4억 정도 되겠네요.
그렇죠. 근데 이게 수익을 그렇게 안 나오잖아. 순수익으로 따지면 뭐 평당 지금 2,500원, 3,000원?
예. 1년에요?
예.
15만 원을 어떻게 보면 투자를 해서 2,500원을 매해 건지는 형식인 거네요. 평균적으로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아니면 뭐,
아무래도 뭐 흉작도 있고 풍년도 있는데 지금 얘기하는 거는 평년작.
예. 이게 일반적으로 생각을 해보면 사실 15만 원이나 투자했는데 거기서 1년 동안, 네.
네. 그러니까 이제 귀농을 해서 하시는 분들은 재산 목적으로 해서 논을 사거나 이렇지 않으면 농사를 주로 해서는 귀농하시는 분들이 별로 없을 거예요, 이쪽으로는.
네. 네. 그럼 대표님은 어떻게 보면 제 생각에 그냥 다 팔고 남는 돈으로 그냥 사는 게 나을 수도 있다, 약간 이런 생각도 들거든요. 평당 15만 원이면 18,000평이라고 하셨잖아요. 논밭 합치셔가지고. 그러면 이제 그것만 해도 어마어마한 재산 가치가 또 있잖아요. 그리고 또 여기 뭐 트랙터부터 뭐 이양기, 그 다음에 여기 곡물 이런 작업기 등등등등 많이 있는데, 이걸 처분을 만약에 한다고 했을 때 그냥 단순 계산으로 해도 10억은 훌쩍 넘거든요. 그런 생각은 안 해보셨는지.
근데 이제 그게 저희들이 이제 백세 인생이라 그러잖아요.
예, 예.
보통 우리 또래 공무원들을 보면 이제 퇴직할 나이가 됐거나 회사는 거의 뭐 이제 퇴직을 하셨거나 그랬을 겁니다.
네.
근데 이 농업이란 기반은 내가 진짜 움직이지 못할 때까지는 일을 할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소득이 어쨌든 많고 적고를 떠나서 내가 일을 하고 소득이 생기잖아.
네.
그러니까 자식들한테 내가 기댈 필요도 없고 노후는 저희가 봐서는 보장이 돼 있는 거라고 봐요. 농업은. 시골 생활이 풍족하진 않지만 가장 좋은 거는 그런 것 같아요.
직장은 그만둬야 되는데 이런 게 상당히 좀 메리트라 그러면 메리트가 그런 것 같아요.
벼농사는 추천하고 싶진 않으세요?
벼농사가 사실은 어떻게 보면 귀농하시는 분들이 전문 분야가 아니더라도 농사를 가장 쉽게 질 수 있는 분야는 벼농사라고 봐요. 원예 쪽이나 특용작물 이런 것들은 상당한 기술이 필요하고 자기 노하우가 많이 필요한데 벼농사는 그렇게 기술력이 많이 필요로 하지 않는 쪽이라고 보면 돼요. 물론 뭐 아주 없는 건 아니겠지만 그래도 일반적인 특용작물이나 이런 것보다는 상당히 그 농사짓는 기술이 많이 필요하지 않는 품종인데, 일단은 기반을 잡으려면 투자액이 너무 많이 들어간다는 얘기죠. 그거를 빼고는 뭐
뉴스나 또 어디 미디어에서 본 적이 있는데요. 벼농사는 정말 대농이 아닌 이상은 하지 말아라, 뭐 약간 이런 식으로 말씀하시는 분들이 이제 계신 것 같더라고요. 그게 맞는 말인지.
그냥 농사 짓고 자녀들 가르치고 이렇게 하려면 자작지 2만 평은 돼야 될 것 같아요.
그럼 만약에 2만 평을 하면 연으로 따졌을 때 순이익이 한 얼마 정도라고 예상하세요?
4천에서 한 5천만 원? 근데 이제 직접적으로 일하는 시간이 그렇게 많지가 않잖아요. 우리가 이제 모를 키워서 벼를 베는 것까지 120일을 잡아요.
1년 중에 4, 5달만 일을 하신다는 거죠, 직접적으로.
그렇죠. 벼농사는 그래요. 그것도 120일을 계속하는 게 아니라 농사 기간이 그렇다는 얘기고요. 실질적으로 일하는 기간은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그거보다도 더 작다는 말씀이세요?
그렇죠. 충분히 다른 직장을 다니면서도 질 수가 있어요. 실질적으로 일하는 시간은 두 달도 거의 안 된다고 봐야지.
그러면 지금 이제 40년이나 이 벼농사를 한우물을 이제 파신 건데, 만약에 되돌아갈 수 있다면 다른 선택을 이제 하시거나 그러고 싶은 생각은 전혀 없으신가요?
제가 그냥 어려서부터 그런 생각을 좀 했었어요. 복합영농을 좀 하는 거를 많이 생각을 해봤었는데 저는 그걸 실천을 못했어요. 벼농사는 시간이 많으니까 이제 뭐 소를 키운다든가 뭐 시골에 있으니까 어차피 연관된 농업을 다른 분야를 조금씩 이렇게 손을 대서 같이 그렇게 키워나갔어야 되는데, 왜냐하면 그것도 순환농법도 되니까.
예.
왜 이제 소 키우는 친구들도 있는데 가을에는 볏짚을 수거해서 소를 먹이고 소에서 나온 퇴비를 다시 논에다 펴서 퇴비를 삼고 뭐 그렇게 하면 아무래도 소득 면에서 훨씬 낫죠.
지금이라도 가능하시는 않을까요?
키운다든가. 근데 지금은 시설 투자도 많이 들어가지만 일단은 규제가 많이 까다로워져서 제한을 좀 많이 받아요.
지금 이제 나이가 이제 환갑이라고 하셨잖아요. 혹시 몇 살까지 하실 수 있을 것 같으세요?
여기 지금 75세 되신 분들이 농사 다 쳐. 그 정도 15년에서 20년은 뭐 하지 않을까.
앞으로 한 15년은 더 할 생각이 있으시다. 다른 작물이나 뭐 이런 거는 생각해 보신 적은 전혀?
중간중간에 다른 작목을 좀 생각을 해봤었어요. 블루베리도 좀 심었었고. 근데 가장 문제는 이제 판로죠, 판로. 벼농사는 이제 농협이라는 게 있어서 농협에서 일단 뭐 위탁 판매를 해주고 있고, 콩 같은 것도 수매가 있어요. 네, 정부에서 수매를 해줘요.
아,
이런 것들은 수매 가격이 어느 정도 있으니까 그 가격을 정해지니까 개인 장사들이 들어오더라도 그 가격 이하로는 잘 안 사가죠. 그러니까 어느 정도 가격이 이런 것들은 안정이 돼 있는데 다른 것들은 가격 안정도 안 돼 있고 판로가 상당히 좀 어렵죠.
네.
사실 벼농사는 크게 메리트는 없어요. 벼농사에 대해서 물어보면 가장 쉬운 게 벼농사예요. 그래요. 난 그래서 만약에 철원에 사시면서 뭐 직장을 다니시는 분들한테는 그냥 땅을 갖고 있으면 농사를 지시라고 얘기를 해요.
예.
남을 주거나 그러지 말고 본인 스스로 짓는 게 기계값 다 빼고 뭐 해도 훨씬 괜찮습니다 얘기를 하고, 웬만하면 돈이 있으시면 노후 생각해서 땅을 사세요 그래. 퇴직 후에 일거리가 있어야 되잖아요.
네. 그러니까 약간 뭐 젊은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까지 추천하진 않지만 퇴직하시거나 이런 분들은 권장하시는 편이네요.
그렇죠.
그래도 마지막으로 귀농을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뭐 꼭 벼농사가 아니라도 그냥 이게 농촌에 와서 일을 하면서 이제 살아가고 싶으신 분들께 이렇게 해주고 싶은 말씀이 혹시 있다면.
아마 열의 여덟은 정착하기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저는 전원생활 쪽으로 내려오시면 뭐 환영을 하겠지만 농업을 주소득으로 삼는다 그러면 크게 권장해 드리고 싶진 않습니다. 처음에는 좋지만 이걸 업으로 생각하시면 똑같아요. 이게 저 YEOLMU TV,
예, 맞습니다.
YEOLMU TV 구독 많이 해주시고 좋아요 좀 눌러주시고 구독 많이 부탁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 네, 수고하셨어요.
네. 이게 그 농협으로 그럼 납품이 나가는 거예요?
요거는 내 개인적인 판매를 하는 거지, 개인 도정에서.
아, 정말요?
이거 농협 마크가 아니고, 요거는 4개 단체, 농업인 단체, 3개 단체,
예. 아,
전업농, 농협경영인, 농촌 지도자.
아.
그래요, 조심히 가요.
네. 아, 감사합니다.
공일가야 되네.
아, 네. 감사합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